장로님부터 읽어주시죠. 네.
어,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리라, 그러하니라.
아무도 자신을 속이지 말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줄로 생각하거든 어리석은 자가 되라. 그리하여야 지혜로운 자가 되리라. 이 세상 지혜는 하나님께 어리석은 것이니 기록된 바 하나님은 지혜 있는 자들로 하여금 자기 꾀에 빠지게 하시느니라 하였고.
또 주께서 지혜 있는 자들의 생각을 헛것으로 아신다 하셨느니라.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
바울이나 아볼로나 게바나 세계나 생명이나 사망이나 지금 것이나 장래 것이나 다 너희의 것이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것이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것이니라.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너희에게나 다른 사람에게나 판단받는 것이 내게는 매우 작은 일이라. 나도 나를 판단하지 아니하노니 내가 자책할 아무것도 깨닫지 못하나 이로 말미암아 의롭다 함을 얻지 못하노라. 다만 나를 심판하실 이는 주시니라.
그러므로 때가 이르기 전 곧 주께서 오시기까지 아무것도 판단하지 말라. 그가 어둠에 감춘 것들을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나타내시리니 그때 각 사람에게 하나님으로부터 징계를, 징계가 있으리라.
아멘. 아멘. 네. 예, 오늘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부터의 말씀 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잡아봤어요. 본질과 비본질적인 문제. 네, 오늘 말씀을 보면 매우 중요한 교리에 대한 가르침으로 말씀을 시작합니다. 저희 잘 아는 말씀이지만 십육 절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각자 각자가, 그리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모일 때에 우리가 하나님의 교회이고 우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다라는 사실을 일깨워주고 계십니다. 흔히 나는 나고 하나님은 하나님이다라는 분리되는 생각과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많이 살아가죠. 그런데 우리로 그리스도 안에서 거듭나게 하신 이후로는 우리와 하나님은 절대로 뗄래야 뗄 수 없는, 분리될 수 없는 그런 관계 가운데 매일매일 매 순간 매 순간을 살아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어, 구약시대 때 하나님께서 성전에 임재하시고 성전에서 예배 받으시고 또 제사를 받으셨듯이 오늘날 성도들이 바로 여러분과 저가 하나님의 그 성전이고 성령님이 거하시는 처소로 하나님께서 삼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육 장 십오 절에도 이런 말씀을 반복하는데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예, we are extension of Christ's body. 그죠? 우리가 어, 그리스도의 몸처럼 뭐 어떻게 특별한 어떤 모양을 갖춘 건 아니지만 그리스도에 연결된 부분들이라 그거죠. 그래서 우리가 하는, 하는 말들과 우리가 섬기는 모든 섬김들이 결국에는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예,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일들로 간주된다는 것이죠. 또 육 장 십구 절부터 보면은 너희 몸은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 각자 각자가 얼마나 중요한 존재인지, 그러니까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이라 그랬어요. 그죠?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라 그랬어요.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자신을 함부로 생각하거나 비하하거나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세상적인 개념에서 우리가 할 말, 안 할 말을 분간하지 않고 또 우리의 모든 언행과 생각과 마음의 자세까지도 성령께서 거하시는 전이라는 생각을 한다면은 결코 우리가 쉽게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는 사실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좀 무서운 말씀을 하시죠. 이런 중요한 진리를 말씀하심과 동시에 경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이게 무슨 말인가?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의 문맥에서 이 의미를 해석하면요, 교회를 갈라놓는 일을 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예, 교회를 갈라놓는 행위, 곧 그리스도의 핏값으로 사시고 성령이 내주하시는 교회를 하나 되지 못하게끔 하는 행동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울분 터지는 심정을 이해할 수 있으세요? 하나님께서 그분의 아들의 십, 아들을 십자가의 수모와 십자가의 죽음의 고통까지 내어주신 그, 어, 은혜를 통해서 교회를 창시하셨건만 교회를 갈라놓고 교회의, 어, 어, 또 명예에 거룩성에 또 먹칠하고 하나님께 범죄하는 그 죄가 얼마나 큰 범죄인지를 깨달으라는 사실입니다.
제가 느끼는 사도 바울의 안타까움은 이런 것이에요. 바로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은 악령들과 공중의 권세 잡은 자들과 악한 세상인데 우리는 우리끼리 서로 주시하고 분쟁하고 싸우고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들이 얼마나 한심한 일인가. 바로 우리 눈앞에 죽어가는 영혼들이 수두룩하고 우리가 복음을 전해줘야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그 소중한 시간과 에너지와 자원을 서로 싸우고 누가 더 낫냐, 누가 더 큰 그리스도의 종이냐 따지면서 그러한 소중한 시간과 자원들을 소모하는 고린도 교회의 모습들을 한탄해하는, 질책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을 느낄 수 있습니다. 본질을 가지고 씨름하지 않고 쓸데없는 일 가지고 맨날 싸우고 부수적인 일에 목숨 걸고 논쟁을 벌이는 교회의 모습이 이것이 절대로 이루어지지, 이루어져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예요. 결코 남의 얘기가 아닙니다. 오늘날 교회들의 모습을 묘사하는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세상이 보아도 한심한 모습입니다. 그 결과 사람들이 자꾸만 교회를 떠나는 이유도 여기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본질과 복음을 붙잡고 씨름하는 일도 벅찬 일인데 극히 세, 세상적이고 정욕적이고 아무 가치 없는 일들로 성도들이 분쟁하고 시기하고 하는 패배자의 모습. 정작 그리스도께는 십자가와 께서는 십자가 부활을 통해서 승리하셨건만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성도들은 이 세상에서 패배자로 살아가는 게 말이 되냐라는 논리입니다. 이해가 가시죠? 또한 십팔 절부터 보면요, 자신을 속여서 이 세상의 지혜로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다른 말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성경과 하나님의 관점에서 자신들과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생각하기보다는 자꾸만 몸이 밴 옛 습관을 따라서 세상적인 관점에서 자꾸만 모든 것을 해석하고 판단하고 하는 일들을 행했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은 그런 일 그만하라는 얘기입니다. 오늘날로 얘기하면 이런 그런 것이겠죠. 큰 목회하면 성공한 것이고 작은 목회하면 실패한 것. 또는 교회 자체 빌딩도 있고 재정이 많으면 성공한 목회이고 맨날 셋방살이 하면 실패한 것이고 중직이 되면 믿음이 좋은 것이고 교회에서 중직되지 못하면 믿음이 작은 것을 여기는 이런 세상적인 기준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해석하는 일들을 그만두라는 얘기입니다. 오늘날도 그런 일들이 번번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고린도 교회가 겪고 있었던 그런 문제들이 결코 그 당시 그들의 문제만은 아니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사도 바울은 다음의 말씀으로 결론을 맺습니다. 삼 장 이십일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 그럼 누구를 자랑해야 돼요? 사람이 아닌, 목회자가 아닌, 어떤 교회 지도자가 아닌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자랑하는 교회가 되어야 된다는 말씀이에요. 또 사 장 일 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사람을 자랑하지 않는 일. 나는 바울파다, 나는 어, 게바파다, 또 나는 아볼로파다, 나는 그리스도파다 하면서 파를 만들고 당을 짓는 행위, 이제 좀 그만 좀 하라라는 얘기입니다. 어찌 그리스도가 나뉘었느냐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놀라운 사실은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권면하고 있는 경고와 이 권면의 내용들이요, 바로 고린도전서 일 장 십 절부터 언급해온 문제입니다. 여러분, 일 장에서 사 장 마지막까지 이르기, 이르기까지 교회가 갈리고 하나 되지 못하고 한 문제들을 사도 바울이 강론하고 설득하려 하려 했다는 말씀이 무엇을 시사합니까? 그 당시 고린도 지역의 분쟁과 하나 되지 못하는 그 문제가 얼마나 심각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절대로 간단하게 해결되거나 쉽게, 쉽게 풀릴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당시도 그랬고 오늘날 교회를 갈라놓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무엇이에요? 목회자를 놓고 사람들이 갈립니다. 참 희한하죠. 거듭 사도, 사도 바울은 사람을 자랑하지 말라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도리어 사 장 일 절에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 그 이상으로 여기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제가 확신하는 한 가지는 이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믿었다가는 실망하고 실족하게 되어 있습니다. 백 퍼센트 확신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하나님을 믿어야죠. 사람을 믿는 자든, 아, 죄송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자든 불신자든 자신을 그 마땅히 품어야 할 생각 그 이상으로 생각하지 말라라는 말씀이에요. 특별히 교회에 세우신 주의 종들을 완전히 우리가 무시해서도 안 되지만 교회의 사역자들을 정하신 사역자들을 하나님께서 정하신 그 이상으로 생각해서도 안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어떤 교회 가면은 아 어떤 교회 목사님, 목사님을 항상 내세우잖아요. 그렇죠? 마치 그 목사님이 그 교회의 주인인 마냥 생각하는 실수를 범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하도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들도 실수로 그 교회가 자기 교회인 마냥 주인 행사할 때가 없지 않습니다.
오늘날 한국교회는 물론이요, 이민 한인교회에서도 흔히 찾아볼 수 있는 잘못된 모습입니다. 근데요, 여러분, 교인들도 문제지만 목회자들에게 더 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교인들이 그렇게 칭찬하고 존경한다고 자기가 마치 그렇게 된 마냥, 그런 훌륭한 사람인 마냥 거룩한 척하고 어깨에 힘주고 다니고 마땅히 하나님께로 돌려야 할 영광을 가로채는 실수 얼마나 자주 범합니까? 사도 바울과 같이 겸손하고 성경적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자신을 바라보고 이렇게 교인들 앞에서 나타내는 목회자가 사실 많지 않다라고 생각해요. 오늘날의 슬픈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교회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영광받지 않으시고 목회자들이 영광받습니다. 사도 바울이 로마서 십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한 예로 누가 저를 뭐 베다니 교회 담임 목사라 부르면은 저는 솔직히 매우 거북합니다. 마치 뭐 벼슬, 뭐 랭킹에 랭킹을 매기듯이 <clears throat> 사용되는 용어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요, 저희 교회 주소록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명칭을 담임 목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목사라고 올렸습니다. 누구는 담임 목사이기 때문에 더 중요하고 누구는 담임 목사가 아니기 때문에 덜 중요하고 덜 존경을 받아, 받아야 하는 목회자이고, 그런 구분하는 자체가 극히 세상적이고 그런 참 잘못된 모습이 아닙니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누가 저를 Reverend라고 부르면요, 저는 그냥 Pastor Daniel 또는 Daniel이라고 부르라고 부탁합니다. 오늘날 교회의 기초가 되시고 교회의 주인이 되신 그리스도께 집중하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이 약한 모습은 절대로 우리가 허용되지 말아야 하는 중요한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어떤 목회자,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닌 그리스도와 그분의 복음에 우리의 시선과 관심과 에너지와 열정을 집중하는 교회들로 개혁되고 변화되는 그런 운동이 오늘날 이 시대에 일어나야 한다고 저는 봅니다. 비본질적인 문제를 놓고 교회가 씨름하고 논쟁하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을 벗어버리고 본질적인 문제들 놓고 교회가 씨름하고 더 집중하고 에너지와 시간과 자원을 소모하는 베다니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희가 주 안에서 하나가 되기를 힘쓰고 더 노력하고 기도하고 또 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당시 고린도 교회가 갖고 있었던 큰 문제, 고린도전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 참 자, 장황하게 사도 바울을 통해서 또 설명하게 하시고 또 그들 그 사고방식이 잘못됨을 지적하시고 우리가 마땅히 품어야 할 생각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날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교회가 있지만 때로는 그 집중과 관심과 또 우리가 또 에너지를 소모하는 그 부분이 그리스도를 높이는 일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 일에 소모하기보다는 사람에게 집중하고 또 쓸데없는 것들과 부수적인 일들에 자꾸만 우리가 치우치는 경향이 있지 않나 우리 자신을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만 시선을 집중하게 도와주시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에만 우리가 시선을 돌리게 하시고 우리의 물질과 시선과 또 자원과 또 우리의 에너지와 시간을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들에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에만 집중하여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교회로 다시금 변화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목사님들 한 분 한 분들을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가리고 그리스도께서 높임 받으시는 그러한 세례 요한의 정신이 다시금 회복되는 오늘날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각자 각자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만 높임 받게 하시고 우리의 어떤 생각과 우리의 어떤 명예가 내세워지는 그러한 일들을 하지 않도록 우리가 그리스도의 교회요 또 <clears throat> 성령님의 전우로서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